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없나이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와서 조반을 먹으라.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어부였던 제자들을 처음 부르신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무얼 해야 할지 몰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그들을 예수님은 처음 부르신 때처럼 다시 만나 주십니다. 노련한 어부였던 그들이 밤새 애써도 잡지 못했던 물고기를 넘치게 채워주시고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셔서 허기진 그들을 먹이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할 때, 지치고 사명을 잃어버릴 때 예수님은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첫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지친 몸과 영혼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절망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알아채자마자 물에 뛰어들어서라도 그분께 나아간 것처럼 우리도 나를 부르시는 주님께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회복이 시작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자기 열심으로 주님을 따르다가 회의에 빠져 세상으로 발길을 돌린 저희를 친히 찾아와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낙심과 공허를 들고 주님께 달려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곁에 머물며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과 기쁨을 경험함으로 신앙을 회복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